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에 아주 흥미로운 이렇게 바둑이 두어지고 있는데요. 문민종 선수가 이 대만의 위리쥔 선수와 이렇게 바둑을 둡니다. 대만의 위리쥔 선수는 이제 세계 최고의 미녀기사 이제 헤이자자 선수의 뒤를 이을 이런 미모, 대만의 여신 이런 쪽으로 이제 아주 유명하죠. 자, 근데 보니까 이 문민종 선수가 위리쥔 선수랑 바둑을 되게 많이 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참 부럽습니다. 자, 어쨌거나 여러분들, 이게 이제 굉장히 커제 문민종이 둘 때는 진짜 뭔가 분위기가 이렇게 좀 뭔가 빨리 두지 않으면 큰일 날 것 같은 이런 살벌한 분위기에서 위리쥔 선수와 문민종 선수가 바둑을 두니까 완전히 슬로우 템포로 두어지고 있어요. 야, 이렇게 일단 위리쥔 선수가 굉장히 천천히 두고요. 이거 시간도 보니까 20초 초읽기입니다. 20초 초읽기. 그러니까 좀 이렇게 보니까 아까 근데 김지석 구단 같은 경우는 중국의 천츠진 선수랑 둔 걸 보니까 아예 1분 초읽기로 두더라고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위리쥔 선수는 보니까 제가 위리쥔 선수랑 이제 바둑 못 뒀는데 두는 건 봤는데 한 20초로 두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15초가 너무 빠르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그래도 좀 생각하면서 차분하게 두겠다 이런 거죠. 그런데 문민종 선수는 그래도 빨리 두네요. 15초나 20초나 크게 상관이 없다. 하지만 위리쥔 선수는 이제 좀 이야기가 달라지죠. 위리쥔 선수는 아주 차분하게 차분하게 두어간다. 자, 어쨌거나 여러분들, 아주 흥미로운 대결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거의 위리쥔 선수를 아예 시간 공격 하듯이 두네요. 저쪽은 그래도 9에 탁탁 두는데 문민종 선수는 거의 시간을 안 쓰고, 근데 초읽기는 왜 한 번을 썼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처음 세팅이 같이 2회로 돼 있었던 건가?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일단 차분히 늘었고, 이렇게 이제 그쪽으로 붙이나? 이걸 젖히면은 이렇게 두겠다는 거겠죠. 요거 두면은 젖히고, 그래서 이제 참아 두었고요. 흑은 헤딩. 선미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영상을 하도 많이 올렸더니 이번에는 또 알람이 안 갔나 보네요. 아까는 알람이 엄청 많이 간 것 같았는데.
그렇죠. 자, 일단 백이 차분히 늘었고요. 헤딩 슛을 했습니다. 헤딩 슛을 했는데 이 중앙 백이 이제 중앙전이 어떻게 되느냐, 이것이 이 바둑의 이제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문민종 선수가 이 백도를 어떻게 두느냐, 예, 여기를 흑도 이제 미생이기 때문에 그래도 위리쥔 선수가, 그러니까 문민종 선수가 갑자기 이게 업그레이드가 실력이 늘은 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전적을 살펴봤거든요. 근데 올 초만 하더라도 여자 기사들한테 되게 많이 졌어요. 그런데 이게 그러니까 나이가 그러니까 어린 게 무섭다는 게 어느 순간부터 한 갑자기 그 정상급 기사들 계속해서 이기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작년 그러니까 연말에 두던 거 보면은 이제 막 뭐 이렇게 한국 여자 기사들한테 많이 좀 졌는데, 그리고 사실 뭐 작년만 하더라도 최정 구단에게 다 뭐 숨도 못 쉬었잖아요, 영재 기사들이. 근데 이게 그러니까 불과 얼마 사이에 진짜 이게 순식간에 바둑이 그냥 업그레이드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까 커제 구단이랑 두 판 뒀는데 커제 진짜 쩔쩔매고, 예, 아까 그 진짜 중국 프로기사들의 이게 또 그것도 엄청 재밌었는데, 자, 일단 턱밑까지 왔고요. 요거 밀면 헤딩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밀고 가겠다 이것입니다. 자, 백이 밀고, 그럼 이제 흑이 맞고 뭐 이렇게 한 칸을 뛰겠죠. 아, 또 그렇게 둡니까? 입구자로 들고 두고 백이 밀었고요. 이렇게 이제 틀어 막아서 이 백돌들을 공격을 하겠다. 근데 솔직히 여기서 지면은 좀 문민종 선수도 부담이 될 것 같아, 이제. 상대 전적을 한번 볼까? 상대 전적은 위리쥔 선수한테는 와, 엄청 많이 뒀네요. 그러니까 최근 전적이 뜻밖의 3승 3패예요. 와, 최근 전적이 3승 3패입니다. 근데 이제 문민종 선수가 총 전적은 35대 7로 앞서고 있네요. 근데 최근 전적이 3승 3패야. 야, 이게 무슨 일입니까? 근데 좀 이제 둔 게 최근 전적이라고 해도 올 초에 둔 거여가지고 이제 좀 어느 정도 이게 되는데, 그러니까 이거 바둑이 참 어려워요. 문민종 선수가 우리가 봤을 때 이제 안 질 것 같잖아요, 도저히. 그런데 3승 3패라고 하면 이제 위리쥔 선수 입장에서는 근데 이상하다? 이게 나랑 같이 노는 친구인데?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도 그러니까 이거 문민종 선수가 자칫 잘못하다가 진짜 큰일 나게 생겼어요. 예, 위태위태합니다.
이게 좀, 그러니까 남자 기사들 중에 보면은 여자 기사들한테 유별나게 약한 기사들이 있어요. 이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뭐 사실 저도 그랬거든요. 저도 여자, 그러니까 냉정히 그 성적을 보니까 여자 기사한테 한 승률이 한 15%, 한 15%에서 한 20% 가까이 낮더라고요. 예. 그래서 대략 난감이었죠. 그러니까 뭔가 이게 상대적으로 그래도 여자 기사들이 남자 기사들보다 좀 더 약하니까, 예, 그럴 것 같은데 여자 기사들한테 유독 약한 이 기사들이 있어요. 대박 잘 주고. 이게 뭐 이게 단순히 스타일일 수도 있는데 뭐 이런저런, 예. 그러니까 뭔가 그런 거 이렇게 승부사로서의 이런 그런 게 이제 뭔가 나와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나오는 거죠. 자, 백이 붙이고 이제 젖혔습니다. 위리쥔 선수 지금, 야, 문민종 선수 위기인데요. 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8월 4일에 빅매치, 예, 문민종 선수와 위리쥔 선수의 바둑입니다. 아, 진짜 이거 재미난데 이 두 선수가 지금까지 바둑을 엄청 많이 뒀습니다. 그러니까 오, 지금 문민종 지금 전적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30 문민종 선수 기준으로 35승 7패. 최근 전적은 이제 3승 3패다. 그러니까 40판을 넘게 뒀잖아요. 문민종 선수가 그렇게 뭐 바둑을 많이 두긴 하는데 이제 몇 년 전부터 계속 많이 둔 기사들이 있고, 문민종 선수 같은 경우 뭐 작년부터 이제 둔 거니까 야, 엄청나게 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위리쥔 선수랑 스파링에서 이거 뭐 세계대회 우승해버린 겁니까? 그러면은? 아, 이거 그러면은 다른 선수들이 좀, 예, 석죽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 호구를 쳐가지고, 예, 지금 문민종 선수가 이번에 위기입니다. 위기 진짜. 예, 백이 젖혔고요. 빠지면 있고 요렇게 이제 넘어간다 이건데, 오, 이게 뭡니까? 아, 그쵸. 기사. 그러니까 여자 기사단이랑 두면은, 그러니까 힘이 안 나요. 힘이 안 나. 예, 그리고 그냥, 아, 어쩔 줄 모르다가 우왕좌왕하다 이제 지는 거죠. 예. 그럼 이제 강한 상대 만나면은 되게 잘 두는 스타일이 있잖아요. 오히려 강한 쪽 사람 만나면은 비로소 나의 실력 발휘가 되는 이런 스타일이 있거든요. 자, 일단 틀어 막았습니다. 이으면 이제 뭐 이렇게, 근데 이건 힘들고, 예, 흑이 이으면 이렇게 <laughs> 젖히고, 예, 이 꼬리 내리고 살려달라고 해야 되겠네. 이거 한 대 맞으면, 이거 좀 하고. 야, 이 바둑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아주 바둑이 재미나게 진행되고 있어요. 문민종 선수가, 아니, 커제랑 아까 둘 때도 막 승률 95%씩 찍었는데, 이 위리쥔 선수랑 두는데 이렇게 쩔쩔 맵니까, 이거? 지금 끊는 게 돼야 되는데, 이거 끊으면은 들여다보는 게 선수여가지고, 그쵸? 이거는 사람이 바뀐 것 같아요. 사람이 바뀐 것 같아. 위리쥔 선수의 그 슬로우 템포에 힘을 못 쓰나?
자, 일단 흑이 늘었고, 자, 그러면 여기를 미나? 이것도 두면은 문민종 선수가 또 계속 연달아서 두거든요. 그러니까 문민종 선수가 강한 상대들한테 되게 강하고 약한 타입한테 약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선수가 그 유명한 농구 선수 마이클 조던, 예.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자극하면은 되게 이악 물고 어떻게 해서든 이제 이기잖아요. 근데 그 하위 팀 만나면 이제 그냥 적당히 하다가, 예, 한 칼씩 맞고, 예, 그런 타입인 것 같아요. 문민종 선수. 소위 말하는 이제 대박 제조기다. 777, 예, 줄 세븐 이런 거죠. 저 이거 일단 저쳐 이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제 후수로 살아야 되거든요. 야, 이거 끊어먹히면은 이 중앙 백돌도 지금 위태위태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역습, 예, 이 귀를 버리고 역습을 하겠다 이거죠. 이거 이제 손 빼면 붙이고 이렇게 끊는 게 있습니다. 어쨌든 난전으로 읽어가야지. 위리쥔 선수는 한국 여자 기사들 <laughs> 누구 보내도 적당한 선에서 끝날 것 같은데? 아이고, 작년에 위리쥔 선수가 대박을 터뜨린 게 이민진 선수한테 이긴 거 아닌가요? 이민진 선수한테 이겨가지고 와, 위리쥔 그래도 잘 두네 이랬었는데, 아니 여러분, 아니 이게 바둑이 이렇게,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이런 거 보면 이게 참, 이 바둑이 도대체 무슨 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솔직히 커제랑 위리쥔 솔직히 석점, 제가 볼 때 석점 바둑이거든요. 이쪽은. 음? 석점 바둑인데 커제랑 위리쥔 솔직히 세점 바둑이죠. 두 점에는 도대체 커제가 안 질 것 같은데 아무래도. 왜냐면 커제가 신예 기사들이랑 그 두 점 바둑 두는데 승률 한 70% 찍었었거든요. 그 남자 신예 기사들. 근데 위리진은 거기보다는 약하잖아 훨씬. 뭐 요새 많이 늘었을 수도 있지만 어쨌거나. 야, 근데 커제랑 방금 전까지 커제랑 대등하게 싸우다 이거 위리진한테, 아니 이거 이게 뭡니까 <laughs> 여러분. 아, 이거 너무, 그건 너무 사람들이 그건데? 단수 치고 이렇게 이을 거냐, 이거 이쪽을 끊고 요거 두고 이렇게 이을 거냐, 이런 거죠. 그냥 뭐 단수 치고, 예, 안전하게 안전하게 지금 뭐 크게 서둘 필요는 없거든요. 아니 이게 뭐냐 진짜. 자, 있고 그러면은 여기를 두나?
진짜 이거는 코미디입니다. 코미디. 이거 되면은, 이게 뭐 나름, 예, 이건 이기고 지는 걸 떠나서 보는 자체로 재밌네요. 이렇게 쩔쩔매니까, 그냥 깔끔하게, 이거 어차피 이렇게 될 거니까, 위리쥔 선수가 와중에 잘 둬버리네. 오, 지금 막 이렇게 흔들기를 하는데 흔들기가 먹히질 않아요, 지금. 문민종 선수. 시간 엄청 빨리빨리 두면서 이거 가는데, 아니, 전투가 엄청 센데 도대체 예? 왜 이런 거니? 요거 이제 여기를 두면은 백이 받아야 되는데, 확실히 이거를 둬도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늘어도 손 빼면 이걸 두고 단수 치면 이거 두고요. 아니, 그렇다고 위리쥔 선수가 그게 전투력이 막강한 기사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은근히 화초바둑인데. 아니, 세계 여자 바둑대에서 맨날 대마 죽는 것밖에 못 봤잖아요. 물론 이제 이게 한번 근데 이민전 선수한테 이길 때 진짜 크게 이겼죠. 요게 빠지면은 이제 이거 끊어 먹고, 야, 이거를 견뎌야 되는데, 예. 이거는 살아야 되는데, 이렇게 호구 치고 이거 가면은 이 뭐죠? 아니, 그리고 이게 웃긴 게 옛날에는 거의 안 졌는데 최근 들어서 많이 진 거예요. 최근에. 아니, 위리쥔 선수가 갑자기 득도했을 리도 없고 그렇잖아요. 문민종 선수는 최근 들어서 둔 거 보면 다 이기고 있는데, 이게 진짜 왜 이런, 무슨 일인, 무슨 조화냐? 이건 이제 빠져야 되고요. 들여다보면 있고, 이거 맞으면은 이거 진짜 위태위태 하거든요. 물론 이제 백이 여기만 잘 타게 하면 집은 많아요. 그래서 결국 이 바둑이 이제 덤이 나올 가능성이 적다, 이렇게 흘러갈 수도 있는데, 일단 당장 이건 위리쥔 선수가 이제 템포를 늦추네. 이렇게 되면 그래도 백이 살만하죠. 요거는 이제, 예, 그냥 차분하게 두네요. 사실 여기서 아주 안전빵으로 두는 거는 뭐가 있냐면은, 여기서는 백이 이렇게 입구자 두고 한 칸 뛰는 게 있거든요. 요거 두면 완전 튼튼하게 이제 타개가 되죠. 자, 이거 두면 이제 이걸 확실히 흑 하나 끊어 먹어서 교환을 해야 되고요. 요거 두고, 야, 근데 계속해서 씌워오면은 여전히 이게 워낙 튼튼하기 때문에, 이게 좀, 그 시기입니다. 자, 방에 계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들여다보고 있고, 이 다음에 이제 어떤 식으로 흘러가느냐 이건데, 이 두 기사 오늘 몇 판 둘지 모르겠습니다. 문민종 선수 지면은, 그러니까 이거는 좀 약이 오르는 거죠. 솔직히 아, 이 누나한테 내가 진짜 지는 건 아닌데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진짜 이 사람한테 지는 건 아닌데 뭔가 그 승부욕이 안 나오고, 승부욕이 안 나와서 별로 두는 것 자체가 재밌어서 두긴 하는데 승부욕은 안 나오는 상대. 근데 지금 위리쥔 선수가 되게 잘 두고 있어요. 이거 문민종 선수 위기입니다. 분명히 문민종 선수가 100이 맞는데. 야, 근데 이걸 안 따내네요. 안 따네요, 지금. 이제 반격을 합니다, 이렇게. 아, 이거는 흑이 뛰는 게 아니라 여기가 정수인 것 같습니다. 이거 어차피 여기 두면은 이제 건너 붙여서 이렇게 끊는 게 있거든요. 그래도 문민종 선수가 이제 발악을 하기 시작하나요? 나오면 끊고 단수 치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흑이 버텨야 되는데, 시간 공격, 예, 시간 공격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요거를 안 둬준 게 지금 흑이 이거를 이으면은 사실 이게 돼 있으면 그냥 가셨거든요. 근데 이건 지금 위태위태합니다. 그래도 아까 이걸 끊어 먹었으면 무조건 봤거든요. 야, 위리쥔. 오, 야, 독하게 두네요. 미녀의 도끼인가? 이걸 두면 건너 붙이고, 요거 두면 단수 치고요. 뭐 이런 식으로 둬서 이거는 뭐 어떻게 되냐, 수상전이. 응? 거기는 뭡니까, 갑자기? 사는 수를 봤다는 거야? 아니면 대학수인데? 대학수인데? 아, 지금은 이제 귀를 버리죠. 지금은 왜냐면은 내가 다 죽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근데 아까는 이 좀 버릴 생각은 없었죠. 아까 뒀으면 다 받았어요. 아, 살려만 주세요. 야, 지금 딜 한번 나오나요? 이렇게? 예, 바꿔치기 나옵니까? 이 정도 먹으면 잡으면은 이 개가 바둑인데? 흑이 약간 유리한 정도? 아니면은 독하게 잡으러 가나요? 성격 나왔습니다. 아, 위리쥔 선수가 좀 뭐, 그러니까 제가 기억나는 게 이제 박진 선수랑 뭐 시합 둔 게 기억이 나는데, 그땐 진짜 박진 선수한테 이길 줄 몰랐는데 이겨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야, 이런 스타일입니까? 그냥 올인이네요? 아니면은 그동안 이제 대국을 통해서 승부 후 감각을 터득한 건가? 아, 요 키우는데 지금 단수 치고 이으면 있고 이거는 안 됩니다.
아, 이거는 진짜 문민종 선수가 심하게 당황한 것 같아요. 심하게 당황한 것 같습니다. 오, 아니 그러니까 막상 위리쥔이 왜 이렇게 잘 두지? 실수를 안 해요. 실수를 안 해요. 아, 근데 이거를 그냥 이어도 안 되는 거 아닌가? 지금 이거는? 이거 두면 찌르고 이거 두면 그냥 연결해 버리니까 이거를, 아, 그래도 아래쪽으로 있네요. 요건 이제 좀 끊는 게 너무 뻔히 보이죠? 요거는 이제 끊는 거는 그냥 쭉쭉 밀어가지고, 아, 이거는, 뭐 이것보다 근데 이쪽이 낫겠네요. 이쪽이 정수 같아 보입니다. 이건 뭐 살아도 망하는 수 있는데. 자, 일단 두지 어떻게 하자고 하는데, 아니, 시간이 많은데 시간 공격을 하면서, 예, 시간 공격을 하면서 이렇게 둬버리니까, 확실히 이 경험이라는 측면에서는, 아직은 좀 그게 있다. 그러니까 요게 이제 많이 둬보면 느끼겠지만 상대방을 깝깝하게 해서 실수를 이제 이렇게 유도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문민종 선수가 그런 걸 못하고 본인이 힘으로 막 밀어붙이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정답이 잘 정확하지 않은 곳 이렇게 많이 두면 이제 사람이 어쨌든 좀 더 좋은 수 두려고 하다가 보면 실수하고 그렇거든요. 어쨌든 지금 이거는 진짜 백이 폴싱이다, 폴싱. 예, 너가 이렇게 안 두면 안 돼. 누나, 이렇게 안 두면 안 돼요. 딱 이런 스타일로 지금 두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상대방이 두기가 되게 쉬워진다. 다음 착수가. 이런 게 있습니다. 지금 시간도 안 쓰면서 근데 이거 뻔하거든요. 예, 흑에 둘 거는 여기 두는 순간 이제 붙이는 게 무조건 정답입니다. 이거는 누구라도 저것은 이렇게 붙이는 건데, 자, 일단 붙였고, 이제 젖히면은 는다 이거죠. 야, 이게 의외로 재미난 매치업이네요. 이게 진짜. 이거 지면은 그쵸, 대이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두 기사가 3대 3이라 이게. 오, 근데 그리고 이쁜 미녀를 보면 어쨌든 전투력이 급하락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이거는 이제 반격에 들어갔습니다. 뭐냐면 이거 두면 이렇게 해가지고, 예, 석점을 잡겠다 이건데, 예, 미녀 앞에만 서면 이제 작아지는 남자들이 있죠. 예, 아프로디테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 백이 입구자 두었고, 미녀한테만, 근데 예, 그러니까 보니까 제가 상대 전적으로 이렇게 전적을 뽑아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일단 건너붙이고 차단을 했습니다. 일단 계속된 고전인데 과연 1초도 생각을 안 하고 바로바로 즉각 즉각 둡니다. 이제 흑도 뭔가 좀 골치 아파지긴 했어요. 일단 지금 위리쥔 선수가 마지막 초읽기인데 이런 데서 이제 덜커덕 한번 실수하면은 그냥 크게 가는 거죠. 위리쥔이 전투력이 좋은 바둑이네요. 전투력. 예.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이바 위리쥔 선수가 이제 전투력이 좋지 못하고 느끼는 거는 그 오유진 선수가 바둑 둘 때 계속해서 대마가 다 죽으니까. 그런데 전투력이 좋네요. 이거 단수 치면 이제 이렇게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두 기사 다 끝장을 내겠다 이런 분위기로 가고 있는데, 요거 두면은 잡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뛰어가지고 일단 흑도를 어떻게 공격을 해보겠다 이거죠. 이거를 두고 이렇게 두, 어? 이거는 뭐죠? 이거는 대학수입니다. 위리쥔. 이게 뭔가요? 왜냐면은 요렇게 백이 잡으면 연결하는 수단이 없잖아요. 근데 이거를 하나 해놔가지고 뭡니까? 이거는 입구자 두면 연결하는 수가 있죠. 물론 이제 당장은 안 되지만, 이거는 대학수를 뒀습니다. 지금. 위리쥔. 결승점에서 넘어지나요? 미끄러지나? 결승점에서 미끄러집니까? 붙이는데, 이게 대학수죠. 이거 지금 이렇게 되면은, 이 한 방 맞으면은, 이거 반대로 흑이 위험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속기바둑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 흑이 이거를 두고, 뭐냐면은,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두면은, 이건 차이가 많이 나는 게 이 빠지는 게 다 선수거든요, 이쪽이. 요걸 빠지면 있는 게 다 선수거든요. 어? 또 그게 있어. 어? 그게 있습니까? 이었어요. 이거를 단수치고 늘고요. 이거 뭡니까? 이거는 근데, 이거는 패죠, 패. 패면은 안 되는데, 이것도 먼저 둘 필요 없이 이거를 먼저 따내야죠. 일단. 이걸 따내야지. 이거 되면은 이 흑도 지금 위태위태해졌는데? 진짜 많이 흔들립니다. 근데 위리쥔 선수가 바둑이 그렇게 좀, 그건 아니고, 이제 당황을 한 것 같아요. 마지막 초읽기에서. 예, 마지막 초읽기에서. 지금 당황을 하고 있습니다. 위리쥔. 자, 입구자 두고 이렇게 두면은 이제 여기 정도 이제 한번 갈 것 같고요. 이제 문민종 선수 그동안 당한 이 서름을 이렇게 해보겠다 이겁니까? 예, 그동안 당했던 서름을. 예, 지금, 예, 그동안 당했던 서름을 이렇게 지금 이걸 밀고, 예, 요거 요렇게 되면은 이건 한번 수상전을 이렇게 제가 해봐 드리는데, 요거는 이제 이렇게 잡혔죠. 뭐. 예, 이거는 흑이 잡혔어요. 이거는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아니 위리쥔 선수가 다 이긴 바둑을, 그러니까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이제 흑이 실수를 한 게 백이 이걸 왔을 때 여기를 하나 이렇게 교환을 했으면 알기 쉽게 해결이 되네요. 근데 이건 또 이렇게 두나? 요거 붙이면은 이제 단수 치고 이게 살면은 요게, 여기가 있네요. 막상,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보여드리면은 그냥 이쪽으로 있는 게 훨씬 깔끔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어쨌든 흑이 뭐 잡히지는 않으니까 이렇게 두면 되고, 또 한 칸 뛰고 이렇게 이제 왔을 때 붙였고, 이거를 가지 않았습니까? 요때 그냥 먼저 이걸 뭐 붙이고 이런 식으로 뭐 단수 치면 빠지고요. 이렇게 근데 이거 두면은 뭐 잘 모르겠는데, 사실 지금 흑이 이제 요 석점 버리고 이거 잡고 여기 잡으면 이기거든요. 사실. 그리고 여기에서 어쨌든 이거 두고 이렇게 땄으면 제가 봤을 때 이게 백이 쉬운 싸움은 아니에요. 예, 백이 쉬운 싸움은 아닌데 뭐 여차하면 흑이 붙여가지고 이제 수상전 가는 것도 있고, 예, 그런데 여기에서 그 뭐죠? 너무 뭐라고 해야 되지? 위리쥔 선수가 이게 이제 교과서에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막 다 돌리면은 이게 기분 좋다 이건데, 이거는 이쪽에 이제 세력을 할 때고, 요거 사실 끼우는 거 노리고 있었다. 이제 이거는 제가 이해를 했는데, 지금 백이 여기가 거의 선수거든요. 흑이 손 빼면 이거 두고 뭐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 두면 이제 잡으러 가면 이거는 뭐 거의 빚 정도 납니다. 그래서 이거 뒀을 때 붙였을 때도 이거 뒀을 때는 사실 딴 애도 이제 여기 두면 깝깝할 것 같긴 해요.
그렇지만 이제 이걸 뒀어야 되는데 여기를 끼워가지고 이렇게 두니까 여기서는 이제 흑에 잡혀가지고 뭐 위리쥔 선수가 와중에 시간패를 해버렸네요. 시간패. 자, 여러분들 또 이렇게 해서 문민종 선수 요새 정말 아주 핫한 기사죠. 이 대만의 절세미녀 위리쥔 선수와 둔바둑이었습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뭐 이런 거 많이 있는데, 예, 완전 이거는 진짜 문민종 선수가 용군 갔다 왔네요. 용군 갔다 왔어. 이 바둑은 진짜 이 바둑만 놓고 보면은 진짜 신의 기사답습니다. 근데 사람이 이렇게 바뀌나? 위리쥔 사실 이 바둑 위리쥔 선수가 마지막에 이제 좀만 잘 뒀으면 이기는 건데, 야, 그러니까 바둑이라는 게 진짜 오묘한 거예요. 아까 커제랑 둘 때는 뭐 승률 95% 계속 찍었었는데, 예, 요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역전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저는 방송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또 저녁에 재미난 거 있으면 또 바로 생방송. 그리고 내일 오후 2시부터 조훈현 구단과 김은지 선수의 시합이 있습니다. 조훈현, 김은지 내일 2시부터. 예, 그것도 많이 기다리시는 분들 계실 텐데 오후 2시부터 김은지 선수와 조훈현 구단의 바둑 많이 많이 이제 시청해 주세요. 그리고 내일 문민종 선수가 또 저녁 7시에 이붕배 8강전이 있습니다. 네. 일단 그러면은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